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비 오는 주말 여러분이 댓글로 보내주신 김치전, 파전, 감자전 사진들 보면서 마음 따뜻하게 보냈습니다. 마치 함께 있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주말 동안 내리던 비도 그쳤고 창밖으로 들어오는 뜨거운 햇빛이 반가웠던 월요일을 보냈습니다. 우리 파라님들도 한 주를 잘 시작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제 일상이 궁금하신 만큼 저도 여러분들의 일상이 궁금합니다. 날이 좋아서 여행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여름 휴가 계획 잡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8월 둘째 주에는 여름 휴가 일정을 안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광복절까지 있어서 여행 가시기 좋은 주말이긴 하겠지만 이날 저랑 데이트 어떠세요? 파라님들 밖에 모르는 바보 황영웅님 여러분께 직진하기로 했으니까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그날은 여러분들 시간을 제가 독차지하고 싶습니다. 궁금한 거 많으시겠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세요. 조만간 좋은 소식 들고 다시 올게요. 뜨거운 오늘 날씨만큼이나 뜨겁게 사랑합니다.